자, 이제 기말고사죠. 물론 끝난 친구들도 있겠지만 이제 보려고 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코로나 때문에 정신없어서 온라인 수업이다, 대면 수업이다 왔다 갔다 하느라 진짜 힘들었는데 갑자기 기말고사를 보라니까 너무나도 막막한 친구들이 많았을 것 같아요. 특히 한국사라는 과목, 역사라는 과목은요, 내용이 정말 많은데 1학기 동안 배웠던 그 수많은 내용들을 한 번에 시험을 봐야 된다고 하니까 아, 굉장히 이거 어떻게 공부해야 되지? 하고 막막한 친구들이 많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한국사 공부하는 방법 팁을 주려고 합니다. 자, 첫째는 제발 외워야 한다는 강박관념을 좀 버리세요. 네, 맨날 우리 애들이 선생님한테 이렇게 물어봐요. 선생님 역사 어떻게 외워요? 어떻게 하면 잘 외울 수 있어요? 물론 역사가 외워야 하는 과목인 건 맞는데요. 무조건 외워야 한다라는 이 강박관념을 가지고 있으면 잘 되려던 것도 안 돼요. 우리 역사 공부 시작할 때 어떻게 시작하시나요? 이렇게 시작하죠. 아, 이거 언제요? 아, 진짜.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우리 머리는 눈치가 진짜 빨라요. 그래서 우리가 아, 이거 진짜 하기 싫어. 언제예요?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 부정적인 감정을 막 내뿜습니다. 그래서 이 과목에 대한 안 좋은 감정을 심어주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 역사 공부할 때 첫 번째 외워야 한다는 강박관념을 버리고 아, 그냥 한번 읽어볼까? 그냥 한번 읽어보지 뭐 그냥. 이렇게 시작을 하셔야 합니다. 그냥 한번 읽어볼까? 이렇게 시작하기. 이것이 첫 번째 포인트예요. 자, 두 번째는요, 전체적인 스토리를 파악합니다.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공부할 때. 자, 공부해야지. 자, 태조왕은 뭐 했고 뭐 했고 이렇게 외우기부터 시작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거 아니고요. 내용의 전체적인 스토리를 먼저 파악을 해야 돼요. 스토리를 파악하다 보면 우리가 외우려고 노력하지 않았는데도 자연스럽게 외워지는 것들이 있습니다. 역사는 드라마이고 영화예요. 우리 드라마랑 역사 볼 때 좋아하는 주인공이 막 하는 대사들을 외우려고 하지 않아도 막 외워져 있잖아요. 그리고 드라마를 볼 때 저 장면 뒤에 뭐가 나올지 다 알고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그거를 외우려고 한 거예요? 아니잖아요. 그런 것처럼 역사를 공부할 때도 이게 하나의 드라마, 하나의 스토리, 이야기라고 생각하고 전체적인 흐름을 생각하면서 파악을 해야 합니다. 그럼 쌤 어떻게 파악하냐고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데 어떻게 파악하냐면요. 첫째는 먼저 내가 공부할 범위만큼의 교과서를요, 그냥 읽어줘요. 이걸 외우려고 하지 말고 이해하려고도 하지 말고요. 그냥 쓱 쓱 쓱 세 번만 읽어줍니다. 네, 그냥 부담 없이 세 번을 읽어요. 자, 이렇게 세 번을 읽은 다음에 두 번째는요, 내가 읽으면서 중요한 사건에만 형광펜을 칩니다. 중요한 사건을 읽으면서 중요한 사건에만 형광펜을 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요, 자, 이 형광펜 친 내용들, 이런 사건을 중심으로 다시 한번 책을 읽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다 보면요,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이 내용에 대한 스토리가, 전체적인 흐름이 들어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요, 교과서나 내가 공부하는 책 위에다가 작은 연표를 하나 그려줍니다. 우리가 스토리 파악했잖아요. 그 사건에도 형광펜을 쳐놨고요. 그거를 교과서나 책 위에다가 연표로 조그맣게 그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전체적인 스토리가 작은 연표로 만들어진 거죠. 이런 중요한 사건을요, 순서대로 교과서 위에 정리하다 보면요, 내가 나중에 이 전체적인 흐름을 까먹었어도 그 연표를 보면 전체적인 스토리가 생각나요. 네. 그러니까 뭐든지 책이나 교과서 위에 전체적인 흐름을 알 수 있는 연표를 그려둡시다. 자, 네 번째, 그런 다음에 외우는 거예요. 이렇게 전체적인 흐름을 파악하고 연표까지 그린 다음에 이제 외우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선생님이 주고 싶은 팁은요, 외울 때 표를 그려서 외우면 정말 쉬워요. 선생님은 우리 아이들한테 프린트를 나누어 줄 때 표를 많이 그려서 나누어 주거든요. 이렇게 줄글로 된 것들이 표로 정리하면 정말 한눈에 보기도 쉽고 각자의 비교를 할 수 있는 가장 큰 장점이 있어요. 특징을 알아차릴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작게 표를 그려서 외우는 거를 추천합니다. 자, 다섯 번째는 교과서 사료 읽기인데요. 자, 교과서 사료 읽을 때 포인트는 딱 두 가지예요. 읽으면서 첫 번째, 이 사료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 자, 두 번째, 이 사료의 포인트. 이 사료가 시험 문제에 나왔을 때 내가 이 사료를 알아차릴 수 있는 나만의 포인트를 만드는 것입니다.
이 사료를 읽고 사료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파악합니다. 난이 일어나고 그래서 왕위 다툼이 일어나고 혼란스러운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사료의 핵심은 신라 말 왕위 다툼이고 그래서 굉장히 혼란한 신라의 사회를 나타내고 있죠. 우리가 이렇게 요점을 파악했으면 이 사료의 포인트는 뭘까? 상대등 김양상과 이찬 김경신이 난을 일으킨 게 포인트라고 생각해요. 이 사료 나오면 내가 이 포인트를 찾아서 이 사료가 말하는 요점이 뭔지를 파악하겠다라는 것을 연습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어느 정도 암기가 되면 그때 문제를 풀면 너무 좋아요. 그런데 문제를 풀 때 우리가 객관식 문제인 경우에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자, 1, 2, 3, 4, 5 중에 답이 5번이면 5번 하고 넘어가요. 그런데 그거는 다 아는 게 아니에요. 5번이 답이라는 건 알아도 1, 2, 3, 4의 지문이 왜 틀렸는지 또는 이 지문은 어느 나라를 의미하는지, 즉 이 지문에 대해서도 내가 다 꿰뚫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문제를 완벽하게 풀었다고 할 수가 있어요. 동그라미 치는 개수에 절대 연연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정리는 백지인출을 하는 거예요. 백지인출은 진짜 강추인데요. 예를 들어 내가 고구려 시대를 공부했다면 고구려를 그려놓고 이 고구려의 대표적인 왕, 그리고 정치, 경제, 사회라고 카테고리를 적었을 때 이거에 대해서 내가 정확하게 쓸 수 있다. 그러면 이 내용을 완벽하게 아는 거고요. 내가 만약에 멈칫한다. 그럼 그 멈칫하는 부분만 돌아가서 외우면 그만입니다. 자, 지금까지 했던 내용이 전체적으로 한국사를 공부하기 위한 순서이고 방법이고 팁입니다. 자, 그런데 아, 쌤, 근데 진짜 안 외워진다고요. 이건 진짜 안 외워진다고요. 하는 부분이 있어요. 자, 선생님도 안 외워지는 게 진짜 죽을 때까지 안 외워지는 게 있었거든요. 그랬을 때 쌤이 사용한 암기 꿀팁입니다. 암기 꿀팁이에요. 자, 첫 번째는요. 앞에 두 문자를 따서 외우는 거예요. 두 문자라는 건 머리 두, 즉 앞에 있는 글자를 따서 외워야 된다라는 건데요. 예를 들어볼게요. 자, 사화가 있었어요. 사화. 사화는 사림들이 입은 화였죠. 그런데 이 순서가 정말 헷갈렸어요. 선생님은 앞글자만 따서 무갑기을이라고 외웠어요. 그래서 무어야? 갑자기 기묘한 일들이 일어났어. 무어야? 무사와 갑자기 갑자사와 기묘한 일들이 일어났어. 사사 기묘하잖아요. 사림들이 4번이나 화를 당했어요. 그래서 무갑기을 이렇게 앞글자를 따서 외워줬습니다. 네. <laughs> 그리고 또 백제의 수도 변천도 잘 안 외워진다라는 친구들이 많았거든요. 백제의 수도 변천은 위례성, 웅진, 사비예요. 근데 이게 은근히, 근데 위례성, 웅진, 사비인데 이거 은근히 헷갈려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자, 우리 상상해 봅시다. 백제의 왕이 핸드폰이 생겼어요. 자, 근데 전화가 오는 거예요. 윙, 윙. 근데 전화를 안 받아. 그래가지고 신하가 전화 왜 전화 안 받으세요? 이러니까 아, 됐어. 사적인 일이야. 신경 쓰지 마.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위웅사, 위례성, 웅진, 사비 이렇게.
그러니까 안 외워지면 이렇게 앞글자라도 따서 외우라는 거예요. 안 외워지면. 네. 그리고 두 번째 꿀팁은 뭐냐면요. 선생님은 혼자서 이야기, 스토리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자, 선생님이 공부하면서 진짜 힘들었던 부분이 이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국외 독립운동입니다. 국외 독립운동 단체들이 진짜 많은데 서간도에서는 또 단체들의 이름이 있고 북간도에서는 이렇게 있고 막 헷갈려 죽을 것 같은 거예요. 그때 선생님이 짧은 이야기를 만들었습니다. 자, 서간도에 있는 단체들을 이렇게 외웠는데요. 야, 들었어? 소름이야, 소름. 나 경악했잖아. 야, 부자들이 한패였대. 서로서로 지들만 신기한 물건들을 갖고 놀았대. 이게 서간도의 단체들입니다. 다시 볼까요? 자, 야, 소름 소름 서간도죠? 서간도? 경악했잖아. 경악사. 자, 부자들이 부민단, 한패였대. 한족회, 서로서로 서로 군정서, 신기한 물건들을 갖고 놀았대. 신흥물건. 그러니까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은근 시험에 생각이 난다니까요. 그러니까 진짜 정 안 외워지는 것들은 이렇게 스토리를 만들어서 외우면 서간도에 있는 단체 절대 까먹지 않을 수 있어요. 부자들이 한패여서 서로 신기한 물건들을 갖고 노는 것만 생각하면 우리는 서간도에 있는 거를 절대 안 까먹을 수 있습니다. 네. 안 외워지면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이런 꿀팁을 주는 이유는 뭐냐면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라는 거예요. 안 헤어지는 거를 막 울면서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앞글자도 따보고 이야기도 만들어 보면서 우리 이렇게 좀 약간 재밌게, 선생님은 이렇게 혼자 재밌거든요. <laughs> 이렇게 공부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근데 사실 100점이 중요한가요? 네, 중요하죠. 1등급이 중요한가요? 중요하죠. 중요하죠. 중요한데, 자, <laughs> 미안합니다. 중요하죠. 근데 100점이랑 1등급, 100점이나 뭐 1등급이 나오면 너무너무 좋겠죠. 기분이 너무너무 좋지만, 그런데 100점이랑 1등급이 안 나왔다고 해서 우리가 한 노력들이 다 거짓이 되나요? 다 물거품이 되나요? 선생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지금 이 순간에도 조금이라도 내가 공부를 하겠다고 유튜브에 들어가서 한국사 공부하는 법을 쳐본 여러분들은 정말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열심히 노력했는데 당장 결과가 나오지 않더라도 너무 자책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지금 그 노력들은요, 절대 배신하지 않고요. 차곡차곡차곡 쌓여서 우리가 목표에 도달할 수 있는 아주 튼튼한 사다리를 만들고 있는 중일 것 같아요. 쌤이 응원할게요. 절대 스트레스 받지 말고 우리 해봅시다. 화이팅!